아, 진짜 왜 그래. 아직 손, 아직 소니가 은퇴한다고 안 했어요. 근데 중국 <coughs> 저장돼버렸어. 어? 아, 어, 네, 알겠습니다. 손흥민 없잖아. 맞지? 어? 어? 주민규가 간다고? 어? 이건 좀. 진짜 손흥민 없지, 지금? 어, 아까랑 다른 세계관이다. 다른 세계선이야. 지금 손흥민이 은퇴 안 한 세계선. 됐다. 와, 나 진짜 심장 바닥으로 떨어졌었다고. 박기현, 서령우, 김태환. 그렇지. 마지막, 마지막 아시안컵이구만. 난 지금, 어? 소니 지금 asiancup 우승시켜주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건데. 확정. 어? 형님. 형님, 형님! 형님 명단에 넣어드렸잖아요. 형, 아니, 아니, 명단에 넣었는데. 형. 네, 손흥민 은퇴한다 했어가지고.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하니까 손흥민이 은퇴 안 한 세계관이었어요. 그래서, <coughs> 아, 다행이다 이러면서 했는데 갑자기 김태환 은퇴라고? 아니, 소니가 국대 은퇴한다 그래가지고. 제발 재고해줄 수 없냐 이랬는데. 아, 은퇴하겠대. 잠시만, 한 명 비잖아, 그러면. 한 명 비는 거 뽑을 수 있지 않아요? 아니, asiancup 명단에 넣었는데 이걸 은퇴하면 어떡해? 어? 어? 우루과이? 오, 어? <laughs> 아, 하지만 아시안컵을 끝내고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거절. 어? 왜 명단을 뽑았는데 은퇴를 하냐고.
그러니까 뽑기 전에 말하던가. 아니, 옵사잖아요, 씨. 어딨지? 아, 이거 다음이구나. 아, 이 친선 경기네. 아, 친선 경기야, 친선 경기. 아, 친선 경기. 난 또 예선인 줄 알았네, asiancup.
클리스만 집에서 코 파다가 와도 태국은 쉽게 이길 듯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교체 좀 시켜줄까? 또는, 어? 나중에 진짜 찐 아시안컵에서 열심히 뛰어야 되기 때문에.
방금 와서 유럽팀이랑 하는 줄 알았었음.
<coughs> 감사합니다.
23세 이하 팀으로 해도 태국은 이길 듯.
<laughs> 아, 그럼 23세를, 어? 아니, 근데, 이게, <laughs> 내가 국가대표 뽑았는데 갑자기 은퇴를 하질 않나. 악재가 겹쳤어, 지금.
그래도 3대 0음. 무섭기까지 함.
<laughs> 네. 4대 0이고요. 4대 0이고요.
이거 공포게임이죠.
감사합니다.
물음표.
아니, <coughs> 어이가 없네. 괜찮아. T1도 서머 때 못했지만, 어쨌든, 결국은 월즈 우승했잖아요. <coughs> 월즈 우승했으면 됐어. 어쨌든 우승하면 된다. 열심히 노력해서 우승컵을 집으로 가져갑시다. 주먹 흔들기. 1번, 21번, 12번.
4번, 5번, 3번. 모르겠네. 김진수 몇 번이더라? <clears throat> 네, 주전 조현우인데요. 서명우 22번. 아, 6번이었던가? 황인범 6번. 홍규가 몇 번이었지? 아, 황희찬. 이거 뭐야, 이거? 선호 19번. 뭐 어쩌라고. 넌 11번이야. A매치 명단 번호.
근데 1대0이나 2대0이면 욕먹을 텐데 4대0이면 걱정돼서 욕도 안 할 듯.
<laughs> 감사합니다. 괜찮아요. 원래 본 경기에서 잘하면 되지. 아, 인스타그램 봐야겠다. 축협 인스타그램 봐야겠어. 김진수 3번.
뭐라 하면 음식 탓 숙소 탓하시죠.
<coughs> 감사합니다. 홍현석 8번. 황인범 6번. 6번 맞고. 오영규 20번. 나머지는 내 임의로 해야겠구만. 이기재 2번. 됐다. 됐어. 자, 이렇게 됐고요. 오, 카타르 U23은 이겼습니다. 마피, 운이 트이길 바란다. 아니, 죽음까지는 너무 격하네? 너무 격한데? <laughs> 아니, 그 헤드라인을, 신문 헤드라인 되게 격하게 뽑네. <laughs> 여차하면 튈 거라고.
됐어. 이렇게 갑시다. 아, 태환이 형. 왜 그랬어? 우리 한 명 없잖아. 우리 한 명 없잖아. 태환이 형. 가자. 진짜 중요한 경기.
근데 처음부터 한 명 빠져서 해도 4대0은 안 나올지도.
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뭐야, 이기제. 왜? 아, 놀라라. 나이스! 조규성이 만든 PK. 쏜! 쏜! 아, 진짜 좋았는데. 방금 패스. 빼기 넣자. 나이스! 김민재! 역시 키가 크고 봐야지. 역시 키 큰 게 장땡이요. 상대 체력 잘 빼고 있다. 오, 좋아, 좋아. 패스 너무 좋은데? 백. 아, 나이스! 이강인 왼발! 마타느님 어서오세요. 나이스! 이거 봐. 친선 경기에서 못해도 된다니까. 3대0인데 슬슬 좀 체력 관리 좀 해줄까? 시찬이 형 빼고, 손 빼고. 와, 황인범! 프리킥골! 이거 안되겠다. 4대0이니까 다 교체해줘야겠다. 선발 다 교체해줘. 5명까지지. 김민재 빼고. 김문환 선수 내 뽑았을걸? 맞다. 나이스. 코치 보내. 어? 어? 아니 지금까지 잘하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. <laughs> 어이가 없네 진짜로. 아니요, 탈락 아니에요. 넌 asiancup 이제 예선 한 번 했는데? 참석해야 되나?
와, 아니, 이거 잘하면 되잖아. 아니, <laughs> 아니, 진짜 어이가 없네. asiancup 잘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친선 경기에 그렇게 진 거 가지고 이래? 그런 식으로 하면 나 오프 오면 나 거기로 간다. 진짜.